군사제도. 팔기군. 팔기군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청나라에서 팔기군은 굉장히 중요한 군사적 조직이에요. 팔기군 빨간 치시고요. 8개 그 깃발을 가진 부대가 있고 8개 각기 다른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들이 각자의 임무를 수행하면서 전쟁을 효과적으로 하게 되는 것이죠. 만주족은요, 원래 부족 사회였기 때문에 사냥을 하잖아요. 사냥을 할 때 부족별로 역할을 나눠줬다라고 해요. 거기에서 이제 유래가 돼서 군대별로 역할을 나눠줘서 깃발도 다른 색깔을 들게 하는데 8개였기 때문에 팔기군이 된 겁니다. 이 팔기군은요, 만주족, 한족, 몽골족 다 이렇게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습니다. 노경. 노경은 이제 또 노경, 녹색 깃발을 지닌 뭐 부대라는 그런 뜻이 되겠는데요. 한인들이에요. 한인 정규군. 한인 정규군. 한인들이 이제 청나라에 이제 그 뭐 투항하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한인들을 데리고 만든 군대가 노경이구나. 노경이라는 것은 파란 줄 정도 치고 우리가 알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군대 한인 정규군도 있었구나. 다음에 쇠퇴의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쇠퇴. 이제 이들이 무너지게 되는데요. 팔기군이 무력화돼요. 시간이 가면서 팔기군이 무력화되는데 이 무력화되는 원인은 관리들의 부패 때문이기도 합니다. 세금 많이 먹고 자기들이 착복하고 군대로 갈 돈 빼돌리고 이러면서 팔기군이 이제 약화되는 이러한 모습. 그 다음에 급격하게 화폐 경제가 발달하게 돼요. 화폐 경제 발달. 화폐 경제가 급격하게 발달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이제 국가가 상업 중심으로 가고 화폐 중심으로 가는데 상업도 제대로 못하고 화폐도 없는 농민들이 이제 불만을 이때 갖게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반란이 일어나죠. 농민들의 반란, 백년교도, 이거 민간 종교죠. 백년교도들의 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청나라는 점점 쇠퇴하게 되고요. 나중에 외세가 들어오게 되죠. 아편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서 청나라 서서히 어려운 상황 겪다가 결국 신해혁명으로 청나라 왕조가 무너지는데 그거는 뒤에 가서 중국 근현대사 부분 볼 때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내용은 여기까지가 일단 정치적 발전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